오늘 해볼 게임 드래곤빌리지 아레나입니다. 방치형 RPG고요. 드래곤빌리지는 드래곤들을 모으는 그런 게임이었는데요. 이후에 드래곤빌리지 2, 드래곤빌리지 M, 드래곤빌리지 W, 드래곤빌리지 X, 드래곤빌리지 머지, 드래곤빌리지 New까지 한 가지 소재를 가지고 무한 증식하고 있는 게임입니다. 그러던 와중에 이렇게 아레나를 붙여가지고 방치형을 내놨는데요. 아레나와 방치형 RPG, 딱 봐도 무슨 게임이 떠오릅니다. 과연 어떤 게임일지 제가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은 스테이지 등반식 방치형 RPG로 진행됩니다. 전투에서 캐릭터들은 적에게 자동으로 기본 공격을 가합니다. 캐릭터가 데미지를 입거나 공격을 하면 에너지가 충전되며 이 에너지로 스킬을 사용할 수 있죠. 전투는 하나의 웨이브로 이루어져 있으며 모든 적을 처치하면 승리합니다. 따로 전투를 하지 않아도 시간에 따라 자원을 자동으로 모으며 모이는 자원의 양은 스테이지 돌파도에 따라 점점 증가합니다. 전투에서 싸울 캐릭터들은 뽑기에서 획득합니다. 최대 희귀 등급까지 등장하며 그 확률은 4.61%죠. 전투에는 5명의 캐릭터를 배치할 수 있으며 배치한 캐릭터의 속성에 따라 파티 보너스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캐릭터는 방치 보상으로 얻은 경험치와 골드를 먹여 레벨을 올리게 되며 일정 레벨마다 돌파를 통해 스킬의 레벨도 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4개의 장비를 따로 장착해줄 수도 있죠. 동일한 캐릭터가 모였다면 승급을 할 수 있습니다. 승급을 통해 캐릭터의 능력치와 최대 레벨을 증가시킬 수 있죠. 게임의 컨텐츠로는 탐험이 있습니다. 탐험은 길을 선택하여 앞으로 나아가는 던전으로서 적과 싸우거나 이벤트를 마주하게 됩니다. 적과 싸워 이기면 3개의 버프 중 하나를 획득하여 점점 더 강해질 수 있죠. 증명의 탑은 탑 올라가기 컨텐츠로서 각 층마다 정해진 적을 잡고 정해진 보상을 얻는 곳입니다. 콜로세움은 PVP로서 목록에 뜬 유저 하나와 자동으로 전투를 펼치는 곳입니다. 마지막으로 임무는 파견 시스템으로서 각 임무의 캐릭터들을 파견 보내 일정 시간 뒤에 보상을 물고 오는 곳입니다. 게임은 많은 분들에게 익숙할 AFK류 방치형 RPG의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캐릭터들로 스테이지를 돌파하고 방치 보상으로 캐릭터들을 육성한다는 가장 기본적인 형태를 보여주고 있었죠. 여기에 방치형 RPG에서 주로 쓰이던 미소년, 미소녀 캐릭터 대신 드래곤 빌리지의 귀여운 캐릭터들을 사용하여 게임 분위기 자체를 귀엽게 꾸며냈습니다. 기본에 충실하여 복잡하지 않고 간단하다는 점과 다른 게임과 차별화된 캐릭터성이 이 게임의 특징이라 볼 수 있었죠. 하지만 이 게임의 근본이 AFK류 RPG인 점에서 단점을 피할 수는 없었습니다. 가장 아쉬웠던 점은 이 게임이 귀여움을 빼고 나면 독창성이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게임의 기본 시스템이나 컨텐츠들은 이미 AFK류 게임에서 쓰인 것들로만 채워져 있었고 이 게임만의 독특한 컨텐츠나 시스템은 없었습니다. AFK류 게임이 양산화되면서 각 게임마다 컨텐츠를 늘리거나 육성을 세분화하는 등의 노력이 있었지만 이 게임은 그것도 없이 가장 기본이 되는 육성 시스템과 컨텐츠만을 넣어서 즐길 요소도 별로 없었고 게임 자체의 신선함도 별로 없었죠. 그나마 이 게임만의 스토리를 넣어놓긴 했지만 굉장히 짧게 들어가 있어서 더 아쉽기만 했습니다. 그리고 게임엔 뽑기부터 시작하여 각종 패키지 상품과 광고 제거, VIP 시스템 등 다양한 과금 요소도 다른 게임과 똑같이 넣어놔서 분명히 귀여운 이미지로 어린이 친구들을 노리는 게임이 아닐까 생각이 들었지만 과금 상품을 보면 성인들을 노린 게임처럼 보여져 의문을 주었습니다. 정리해보자면 이 게임은 AFK 아레나 드래곤빌리지 스킨 버전으로서 초기 AFK 아레나의 맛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게임입니다. 복잡하지 않고 간단하며 플레이 타임이 짧다는 장점이 있고 드래곤빌리지의 캐릭터들로 꾸며져 게임 자체가 굉장히 귀엽다는 특징은 있지만 타 게임들과 차이점이 전혀 없이 너무 기본만 들어가 있어 즐기는 맛이 떨어졌으며 귀여운 캐릭터밖에 없다는 사실이 오히려 몇몇 분들에겐 단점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여기에 전혀 귀엽지 않은 과금 시스템들이 부담적일 수 있었죠. 그렇기에 정말로 손이 별로 안 가도 되는 간단한 방치형 RPG를 찾는 분이나 자극적인 미소녀가 부담스러워 귀여움만을 추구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릴 순 있겠지만 사실 드래곤빌리지로 작품을 찍어내고 있는 회사의 이전작을 보면 다른 게임의 방식을 따라하며 늘 부족한 컨텐츠와 많은 과금을 포함시킨다는 점과 이전작의 관리가 소홀해져서 신작으로 돌려막기 한다는 느낌이 강하므로 별로 추천하고 싶은 작품은 아니었습니다. 하나의 게임으로 여러 게임을 계속 찍어내는 모습을 보니 원작의 추억까지 말아먹은 그 게임사가 자꾸 떠올랐던 겉모습은 귀엽지만 속은 전혀 귀엽지 않았던 방치형 RPG 드래곤빌리지 아레나였습니다. 다음엔 어떤 작품을 또 가져올 건지 벌써부터 걱정이 된다. AFK 아레나까지 나왔잖아. 드래곤빌리지 MMORPG 나온다 이거.